아, 신기하네. 서로 싸우고 있네요, 녀석들이. 우와, 오랜만입니다. <laughs> 귀뚜라미 암컷이 많아가지고 수컷은 제가 저번에 날개 떼서 애들 다 먹이고요. 몇 마리 없었는데 암컷이 많았죠. 근데 이제 이게 어버이날 이제 편의점에 팔고 남은 어 이제 그 꼬지용 오아시스라고 하는데요. 이게 꽃꽂이용으로 쓰이는데 음 쉽게 말하면 스펀지 비슷한 그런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 우리 암컷들이 다 와가지고 여기 붙어가지고 산란관을 여기 꽂고 알을 낳고 있어요. 지금 아까도 좀 살짝 찍었는데 음, 한 곳에 계속 낳는 게 아니라 옮기면서 산란관을 이렇게 넣어서 알을 낳더라고요. 지금 이게 알 낳고 있는 장면이에요. 지금. 이야, 보세요. 하나 더 있는데 동그란 거 작아서 하나 더 저거 해줘야 되겠어요. 잘 부화될지 모르겠네요. 귀뚜라미 베이비가 나올지. 와, 신기해요. 지금 계속 이렇게 알을 낳고 있어요. 지금 한 마리가 한 군데에서 낳는 게 아니라 옮기면서 바로 옆에 이렇게 산란관을 막고, 아까 얘였나? 였는데 얘는 다 낳았을 것 같은데 이렇게 여기 여기 이렇게 낳고 있어요. 음, 너무 신기해요. 지금 여기 산란관 여기 박으려고 하고 있죠. 꽂으려고 찌르고 있어요. 지금. 어, 쑥 넣는 장면 보여드려야 되는데 중간에 있는 녀석 지금 산란관 받고 있는데 근데 어, 들어가는 것 같아, 들어가는 것 같아. 오오오, 쑥쑥쑥쑥 들어가, 들어갔어, 들어갔어. 음, 다 들어갔어 지금. 음, 이렇게 해서 놨더라고요. 지금 여러 마리가 지금 아까 한두 마리밖에 없었는데 지금 한 다섯, 여섯 마리 또 저기 반대편에도 있고 지금 이렇게 다 와가지고 지금 산란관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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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산란관 꽂고 지금 알을 낳고 있어요. 지금. 오, 신기하다. 오, 오, 신기하네, 신기해. 이야, 지금 몸을 틀고 흔들고 이러는데 서로 알을 낳으려고 지금 싸우고 있는 것 같아요, 이 녀석들이. 음, 신기하다, 신기하다. 음, 이런 모습 보셨는지 모르겠네요. 신기하죠? 무 신기하다.
여기도 이렇게. 어, 신기하네. 저 하나 더 가서 갖고 와서 똑같, 똑같은 거 하나 있거든요. 하나 더 넣어줘야 되겠어요. 꽃은 다 시들었는데 거의. 이때 허옇게 누렇게 붙은 게 밀키올이거든요. 귀뚜라미 먹이로. 이야, 신기하네, 그쵸? 얘도 지금 산란관을 오아시스에 꽂고 있는 것 같은데. 야, 신기하네. 서로 싸우고 있네요, 녀석들이. 서로 다 차지하려고. 신기하죠? 신기하네, 참. 이야, 진짜 신기하네요. 한두 마리가 아니라 한 열 마리, 사방으로 열 마리 넘을 것 같아요. 지금 알을 있는 것 같아요. 얘도 보세요. 지금 산란관 꽂고 있는 거 있어요, 지금. 자세히 한번 옆에서 이렇게 하면 잘 보이실라나. 꽂고 이제 쑥, 오, 이제 꽂고 있다, 꽂고 있다. 와, 신기하네. 와, 깜짝 놀라가지고 뽑다가 다시 꽂고 있어. 이야, 와, 진짜 신기하네. 지금 허리가 지금 뱃속에 알들로 똥똥하게 있더니 홀쭉해지겠네. 이야, 신기하네. 얘는 아직도 알을 낳고 있어, 지금. 신기하다. 여기도 이만큼.